안녕하세요. 업무 자동화 RPA 매크로 오토픽입니다. 오늘은 키보드 마지막 키보드 동작 감지 이벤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토픽 에디터를 실행을 하고요. 왼쪽에 도구 상자에 키보드 카테고리 안에 키보드 동작 감지 이벤트라는 액션이 있는데 얘를 더블 클릭을 해서 스크립트를 만들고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더블 클릭을 하면 이렇게 새로운 스크립트가 만들어지고 이벤트도 자동으로 추가가 됐습니다. 그리고 키보드 이벤트 감지는 그 키보드에서 어떤 키가 눌렸을 때 뭐 루틴을 이동한다거나 이런 것들을 이제 만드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뭐 내가 A키를 눌렀을 때 뭐 특정 스킬이 발동을 한다거나 아니면 뭐 연속적으로 어떤 키들의 조합 아니면 마우스 클릭이라든가 다양하게 응용해서 쓸 수가 있어요. 단축키 만드는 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니면 매크로가 동작할 때 어떤 특정 키를 눌렀을 때 이벤트가 발생을 하고 루틴을 이동을 해서 내가 이제 원하는 동작들 뭐 구분을 할 수 있겠죠. 숫자 키 1, 2, 3, 4 뭐 이런 거에 따라서 루틴을 구분해서 처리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어떻게 응용하는지는 뭐 사용자들의 몫이긴 한데요. 보통 이런 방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일단 이벤트들은 모두 자기가 고유하게 어떤 그 시스템에 등록되기 위한 아이디가 필요하기 때문에 아이디는 무조건 입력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아이디에 이벤트니까 E라고 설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벤트가 감지가 되려면 매크로가 중지가 되면 안 되잖아요. 사실은 어떤 뭐 키보드 감지 이벤트 등록을 해놓고 밑으로 쭉 어떤 동작들을 만들어서 계속 실행이 될 텐데 지금 뭐 로직 자체가 없기 때문에 무한으로 이제 반복하는 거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여기 도구 상자의 밑에, 여기 밑에 보시면 함수 상자가 있는데요. 여기를 누르고 함수 쪽에 그룹이랑 액션 이동이 있어요. 그리고 그룹에다가 일단 아이디를 A라고 세팅을 해놓고 액션 이동은 A로 이동을 할 겁니다. 매크로는 기본적으로 위에서부터 밑으로 흐르기 때문에 키보드 동작 감지 이벤트에서 이벤트가 등록이 되고 그룹 A가 실행이 된 다음에 액션 이동에서 나 어디로 가야 돼 라고 여기 설정을 했잖아요. 그러면 A 다시 여기로 가겠죠. 그 다음에 또 밑으로 떨어지면 이쪽으로 옵니다. 그래서 반복적으로 뭔가 처리를 해야 될 때 그룹 A랑 액션 이동 요 사이에 클릭이나 이미지 서치나 루틴을 만들어서 넣어주면 돼요.
그리고 키보드 동작이 감지가 됐을 때 어떤 행동을 취해야 되잖아요. 그거는 도구 상자에 메시지 박스에 이거 말고 알람을 발생시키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면 알람을 넣을 건데요. 이렇게 마우스 드래그해서 마지막에 추가를 해주고 얘 아이디는 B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액션 이동 아이디는 B가 되겠죠. B로 이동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키보드 상태는 다운으로 하겠습니다. 키 다운 상태. 그 다음에 캐릭터 코드 A키 누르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뭐 키는 여러 개 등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A키 누를 때 이벤트가 발동을 하고 화면 알람으로 와서 알람이 발생을 하는 거죠. 그리고 매크로는 완료가 될 겁니다. 간단하죠. 여기서 이제 알람 재생을 5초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값은 10초인데 줄여놓고 빨강색으로 깜빡이게 됩니다. 매크로를 실행을 하면 이렇게 동작을 하잖아요. 그래서 A키를 누르면 스크립트는 완료가 되고 알람이 이렇게 발생을 하는 거죠. 5초 동안 깜빡이고 끝납니다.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이벤트를 만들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뭐 소리 알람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방식들이 있어요. 메시지를 쓸 수도 있고요. 텔레그램이나 아니면은 카카오톡으로 메시지를 전달을 해서 핸드폰으로 받아볼 수도 있겠죠. 뭐 어차피 그 PC용 카톡에서 보내면 핸드폰으로 알람이 오니까요. 다양한 방식으로 응용해서 쓸 수가 있고, 키보드는 이런 방식으로 사용을 하는 겁니다. 여기 키보드 이벤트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에는 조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